어.
인성이 문제 아니야.
형 물 좀 주라.
실력은 안 떨어지는데 인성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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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철이 가. 한 번 더 가, 한 번 더 가.
이겨야 돼, 마지막 무조건 이겨.
예. 동철.
아,
야, 들어가, 연아. 너 들어가 그냥.
여기서 분홍이 이겨야 돼. 아. 키퍼 키퍼 쪽에 가서 압박하지.
아, 안 나온다.
와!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알았어, 알았어.
별로 아니었어. 진짜 양심 거 여기만 있어. 아까도 아니었고.
아까 영훈이가 너무 핸들이야겠어.
플레이가 가면서 이렇게 치는 모션이 같았어가지고. 치는 줄 알았어.
아, 비비기라도 해도 돼. 비비기만 해도 어차피 해가 우리가 적어서.
나이스!
아 뭐야, 왜 오른발 안 차, 씨.
나이스, 나이스!
이놈이 잡아줘야 돼.
슛 차던가.
내려야 돼.
없어 왜.
때려도 돼. 때려도 사이드. 아니, 동철 형만 잡아줘.
아이고.
아이고.
마무리.
아.
와, 천만다행이다.
기가 변수, 기가 변수.
아. 왼쪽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. 대신 대신 한 번.
또 오네.
다 잘리네, 그래도.
나이스, 아무도 없다.
야, 패스.
아, 길어.
아이고.
왜 또?
Nice nice. 네. 네.
오이. <laughs> 빠졌으면.
그니까 빠지는 줄 알았네. 좀 빨라져가지고.
나이스.
주고 바로
반대.
반대 준비해. 그렇지.
때려.
바로.
아.
아! 약간 골대가.
아, 왜 없어?
뭐야, 뛰어. 마무리. 헤딩 헤딩. 나이스.
끝났네.
아.